완전하다, 완벽하다라는 거 추구할 수 있어요. 노력할 수 있죠. 그리고 남들보다 비교해서 더 완벽할 수 있어요. 비교했을 때. 하지만 완벽이라는 것은 존재하지를 않아요. 어느 정도까지 해야 완벽이냐에 대해서 내 기준이 완벽한 거잖아요. 내가 그렇다고 하면 그렇게 되는 거예요. 내가 신이에요? 해탈이란 불완전함에 대한 불안함이 없는 것이다. 너무나 좋은 말씀이잖아요. 완벽을 추구하는 사람들 불안도가 굉장히 높거든요. 내가 완벽을 추구하는 사람인 거는 알겠고 완벽을 추구할 수는 있는데 완벽해질 수 있느냐. 그래서 이 세상의 법칙이 어때요? 율려의 작용, 음양의 변화와 조화의 작용, 균형의 작용이라서 이름 일양의 이 세계에서 완벽이 어떻게 존재할 수가 있겠어요? 영원 불멸해야 완벽할 텐데 이게 계속 바뀌어지고 변화하니까 계속 나는 죽는 날까지 완벽을 추구해야지 완벽할